만랩 여러분 안녕하세요. 건강한 코인 투자를 지향하는 코인 만랩입니다. 여러분, 코인이 내릴 때마다 멘탈이 털리시는 분들이 많죠. 물론 저도 멘탈이 털립니다. 내 돈이 타들어가는데 아무렇지도 않다면 오히려 그게 제정신이 아닌 거겠죠. 다만 하루에도 몇 번씩 가격을 보고 코인을 한 이래로 한 번도 제대로 편안한 잠을 못 자는 여러분들에게 제가 꼭 드리고 싶은 이야기가 있어서 영상을 정리해 봤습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은 코인만랩 영상을 제작하는데 매우 큰 도움이 됩니다. 오늘도 좋아요 클릭! 코인 투자는 크게 단기 투자 방식이 있고 장기 투자 방식이 있죠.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장기 투자입니다. 인터넷을 찾아보면 2015년, 2016년 때 코인 가격 이미지를 쉽게 찾으실 수 있을 겁니다. 해당 이미지를 대표적인 코인들 몇 개를 가지고 와서 제가 표로 만들어 봤어요. 2015년 10월에 비트코인은 35만 3천 원이었고 2016년 3월은 51만 3천 원으로 5달 만에 1.45배의 상승이 있었습니다. 이더리움은 5달 만에 216배의 상승이 있었고요. 해당 기간 시장은 64억에서 126억으로 약 2배 가까운 성장을 했죠. 비트코인의 성장률과 시장의 규모의 성장률이 크게 차이나지 않는 것으로 보여지네요. 신기하다. 2015년에 비트코인 30만원 이라고 말하는 사람들, 2016년에 51만원을 보고 와, 사람들 미쳤다 라고 생각했었습니다. 튤립 사태처럼 망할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많이 하시고 실체도 없는 이상한 쪼가리 같은 게 무슨 50만원이나 하냐면서 비트코인 투자하는 사람들이 제정신이 아니라고들 했죠. 저도 IT 기업에 근무하면서 비트코인의 존재는 알았지만 뭐 사이버머니야 뭐 이렇게 비싸 라고만 생각했지 이게 가치가 있는 것인지까지는 고민해보지 않았어요. 그때 고민했었더라면 비트코인 100개 정도는 가지고 있지 않을까 싶었는데 아쉽네요. 자, 그러면 5년 후 지금 8월의 가격을 한번 볼까요? 비트코인은 5,500만원 정도로 108배가 상승, 이더리움은 23배, 도지코인은 1150배가 상승했습니다. 같은 기간 시장은 165배 성장했네요. 2016년을 기준으로 하지 않고 2015년을 기준으로 하면 6년간 가장 적게 오른 코인은 157배, 가장 많이 오른 이더리움은 5051배가 올랐습니다. 여러분, 딱 1,000만 원만 투자했다면 6년 후에 최소 15억, 최대 505억을 만들었을 것이라는 거죠. 이 표를 보고 여러분은 어떤 걸 느끼시나요? 저는 이 표를 보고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해석 드리고 싶어요. 암호화폐 시장이 앞으로 계속 커진다면 인지도 있는 코인이라는 전제 하에 어느 정도만 기다리면 아주 못 먹어도 150배 상승, 코인을 정말 잘 골랐다면 5000배 정도의 수익을 발생시킬 수 있는 시장이 아닐까요? 암호화폐 시장이 앞으로 계속 커질 거라는 건 제가 너무나도 많은 객관적인 증거 자료를 거의 매일 쏟아내고 있습니다. 만렙 여러분, 지금 가격이 요동쳐서 힘드시죠? 괜찮습니다. 코인 시장은 절대로 망하지 않는다는 너무나도 객관적인 증거는 차고 넘치는 상황이고, 방향성 괜찮은 코인을 잘 선택하셨다면 지금 10%, 50% 내리는 이 가격이 뭐가 걱정이 됩니까? 저는 지금의 이 시장이 이제 여기 정도 왔다고 생각해요. 10% 내렸다. 아, 너무 속상해가 아마 여기쯤일 거고, 와, 오늘 10% 올랐네. 다행이다. 라는 게 아마 여기쯤일 겁니다. 여러분, 느껴지시나요? 큰 차트를 비교해서 보면 정말 보잘것없는 상승과 하락이라는 거, 등락폭이 보이지도 않아. 그리고 오르는 거 확인하고 타면 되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지금이 이쯤이라면 언제 타실 건가요? 이때 오르고 난 후 조금 내리는 이때, 당연히 그때 가격으로 사셔도 되지만 지금 가격으로는 절대 못 산다는 거. 지금까지도 암호화폐는 많은 성장이 있었지만 사실 진짜 규모가 커지는 건 지금부터입니다. 앞으로 진행될 성장은 ETF 등으로 금융권이 직접적으로 들어올 시장, 그리고 암호화폐들이 가치 저장만이 아닌 물물 교환을 하는 화폐로 인정받기 시작하고 아마존, 애플, 삼성, 카카오, 쿠팡, 롯데마트에서도 암호화폐로 물건을 사게 되는 그 시장이 곧 나오게 될 텐데, 지금이 여기쯤인지 혹은 떡상 직전에 여기쯤인지는 저도 알 수 없지만 많이 임박했다는 것 정도는 말씀드릴 수 있을 듯 합니다. 만렙이 여러분, 여러분도 이 시장을 믿고 계시다면 좋은 코인 잘 골라서 편안하게 조금만 더 오래 갖고 가봅시다. 코인만랩을 시청하는 만렙이들만큼은 남들과는 비교도 할 수 없는 돈이 차고 넘쳐서 하게 되는 행복하고 재빠른 은퇴를 하실 수 있도록 코인만랩도 열심히 돕겠습니다. 만렙이 여러분 모두 성투합시다.